경력 삼 년 차, 남다른 실력으로 짧은 시간에 팀장까지 맡게 된 배송 베테랑 김관영 씨도 올해는 하루하루가 살얼음판입니다. 많은 택배기사들이 물류회사와 도급 계약을 맺고 자영업의 형태로 일하고 있다면 이곳 택배기사들은 회사의 직원으로 채용돼 비교적 안정적으로 일해왔는데요. 택배 일을 통해 오가는 물건을 보면서 세상 흐름을 읽는다는 그도 대구의 지난 봄은 참 난감하고 당혹스러웠죠. 비대면 배송이 시작되면서 고객들 얼굴 볼 일은 없어졌지만 택배 박스만 딱 봐도 시민들의 불안함과 두려움을 고스란히 느낄 수 있었습니다. 이제 대구 지역 코로나 확산세는 많이 안정됐지만 택배기사들은 여전히 바쁩니다. 전 세계가 비대면 시대로 접어들면서 짧아진 사람들의 동선을 이어가는 일은 많은 부분 택배기사들의 몫이 됐죠. 이곳은 기사 한 사람이 감당하는 물량을 적당한 수준으로 조절하는 대신 누구나 배송일을 대신할 수 있도록 배송 노선을 전략적으로 운영합니다. 현재 이곳에는 대구와 경산 지역을 도는 배송기사 육십여 명이 주 야간 이 교대로 이십사 시간 일하고 있는데요. 규모는 조금씩 다르지만 이런 배송 캠프가 대구 지역에 네 개 더 있죠. 이미 헬퍼들이 소분 작업을 끝낸 터라 배송기사들은 분류된 물건을 짐칸에 싣기만 하면 되는데요. 하지만 정차 중에 재빨리 물건을 찾을 수 있도록 순서대로 잘 정리한 것에도 다 요령이 필요한 법이죠. 약 사십 분에 걸친 정리 작업 끝에 드디어 출발입니다. 배송 코스가 아파트 단지냐 주택 단지냐에 따라 업무의 난이도가 달라지는데요. 운전하는 틈틈이 집을 찾고 도착하자마자 물건을 찾아내는 일이 일사천리로 진행됩니다. 물량이 많은 요즘 같은 시기에도 좀처럼 뛰는 법이 없는 배송 능력자.
처음에는 주소도 잘 못 찾고 이렇게 운전을 하면서 또 찾아야 되는 거라서 많이 헤매기도 했는데 지금은 뭐 운전하면서 이제 집 찾는 거라든지 뭐 물건 찾는 거라든지 이런 게 좀 많이 익숙해져서 이제 어디를 나가도 조금 뭐 배송이 여유로운 편이죠.
특히 요즘은 비대면 배송이 원칙이라 수백 군데를 찾아가도 사람 만날 일이 없습니다. 그래서 그 어느 때보다 외롭긴 하지만 반대로 그 어느 때보다 이 일이 좋기도 합니다.
이제 생필품 같은 걸 저희가 이제 안전하게 집 앞까지 배달해 드리면서 만약 우리가 없었으면 이제 고객님들이 이제 어떻게 생활을 하셨을까 하는 생각도 많이 들면서 아, 우리가 진짜로 필요한 존재구나 라는 걸 요즘 새삼 느끼고 있습니다.
내 삶을 유지하는 이 직업이 누군가의 삶을 유지시키는 일이 될 수 있다는 것에 일종의 사명감도 느낍니다.
자, 오늘은 이게 마지막일 것 같습니다.
몇 개나 돌리신 거예요?
음, 오늘 한 이백삼십 개 정도? 마지막 집을 갈 때는 다리가 이제 가벼워져서 날아갈 것 같죠. <laughs>
네, 어쩌면 이백삼십 개의 간절한 기다림이었는지도 모르죠. 일을 끝냈다는 시원함에 보람까지 더해지는 상쾌한 시간입니다.